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Cascade 제어의 정수 설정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ascade 제어의 정수 설정은 일 차 조절계로 DP-G 시리즈를 이용하여 Cascade 정수 A, B, C를 사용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정수들을 설정하는 것으로 완만하게 온도를 올려 헌팅을 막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Cascade 정수 설정 유무에 따른 비교 그래프입니다. 목표값으로 설정한 에스브이에 대한 측정값 그래프입니다. 적색선이 Cascade 정수를 설정한 측정값입니다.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Cascade 정수를 설정하면 온도를 천천히 완만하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단순한 Cascade 제어보다는 완만한 궤적을 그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Cascade 정수를 설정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? 이 차 측 온도로 착안해보면 Cascade 정수를 설정한 쪽의 온도가 낮게 제한되고 있습니다. 즉, 강제적으로 출력을 억제시키면서 온도를 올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당사 조절계 중에서 Cascade 정수를 설정할 수 있는 것은 디피지뿐입니다. 모드사의 Cascade 일 차 조절계를 선택하고 Cascade 정수 에이비씨의 값을 입력합니다. 이것으로 이 차 측 온도를 제한합니다. 추가적으로 에이비씨 정수 설정 요령은 가장 좋은 값에 플러스 알파까지 생각해서 상한을 정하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 좌측 그래프와 같이 일 차 측 온도가 이백 도에서 안정될 때 이 차 측 온도가 삼백오십 도에서 안정되므로 백 도의 여유를 가지고 상한이 사백오십 도가 되도록 에이비씨 정수를 정하면 됩니다. 참고적으로 이 차 조절계 측의 에스브이 변동폭 A, B, C 값의 계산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그래프의 화살표는 일 차 측 조절계 이백 도씨에서 이 차 측 조절계의 에스브이 변동폭을 표시하고 있습니다. 이 상한과 하한 값의 산출 방법을 표시합니다. 센서의 스케일이 일 차, 이 차 조절계 모두 K 열전대 마이너스 이백에서 천삼백칠십 도씨 일 경우 이백 도씨를 정규화하면 이십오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. 앞에서 설명한 Cascade 연산식에 대입하여 변동폭의 상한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Cascade 제어 정수 설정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